아까 육 번에 헛소리를 했어. 뭐 지극히 당연한 얘기인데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다 알아들었죠? 육 번의 디귿. 어, 그냥 그걸 그대로 읽어보면 물의 낮은 기화열은 동물이 더운 날에 흘리는 땀으로 체온이 상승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죽어라 이런 얘기지. 음. 그래서 물의 높은 기화열은 어쩌고저쩌고 체온이 하강되는 것을 가능케 한다. 음. 라고 해야 맞는 말이겠죠. 어, <clears throat> 이어서 구 쪽 십구 번. 세포막에서 물질의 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일 번. 하기 전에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 방법 그냥 말로 정리해 볼게요. 어, 확산, 삼투, 그리고 능동수송, 그리고 세포 내 섭취, 세포의 배출. 그런데 이때, 어, 단백질을 필요로 한 것이 촉진확산, 능동수송, 그리고, 어, 세포 내 섭취의 경우에도 단백질을 필요한 경우 있죠. 수용체맥의 세포 내 섭취, 그래서 콜레스테롤 흡수할 때. 음. 그리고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것은 능동수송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포 내 섭취와 세포의 배출의 경우에는 막의 변형에 의해서 물질을 이동시키는데 그런 막의 변형에 에이티피를 필요로 하죠. 그래서 일 번 단순 확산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지 않는 수동수송 맞고요. 이 번 촉진 확산은 수송 단백질이 까지는 되지만 에이티피를 소모하지 않죠. 음, 이 번 틀렸고 매우 쉬운 문제야. 삼 번 삼투현상은 반투과성 막을 통하여 물이 용질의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유식한 척하면 수분 포텐셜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그래서 이것을 간단히 얘기하면 물의 확산이라고도 하죠. 사 번 세포의 배출작용은 단백질 등을 소낭을 통해 세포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다. 소낭이 형성된 다음에 소낭이 세포막과 융합하면서 그 소낭에 들어있던 내용물들을 밖으로 내보내는 것으로서, 예를 들면 축삭돌기 말단에서, 그러니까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신경 전달 물질을 방출할 때, 또는, 어, 효소를 방출할 때, 물론 그 효소가 세포 밖에서 작용하는 소화 효소를 생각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호르몬 방출할 때, 호르몬 분비할 때, 단백질계 호르몬 분비할 때 이렇게 하겠죠. 답 이 번이었고, 이십 번. 세포에서 능동수송 과정에 대한 해당하는 것은 그랬는데, 능동수송 그러면 펌프 찾으면 되겠죠. 펌프. 그래서 답 사 번 쉽게 찾을 수 있고, 양성자 펌프 또는 나트륨 칼륨 펌프 또는 칼슘 펌프 등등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추가적으로 볼게요. 일 번 세포 밖에서 운반체 단백질을 이용하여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이동하는 경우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운반체 단백질이라고 했기 때문에 촉진 확산에 해당되죠. 포도당은 꼭 능동수송에 의해서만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촉진 확산에 의해서 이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번 동물세포를 저장하게, 저장액에 보관하면, 이 보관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다. 어쨌건 동물세포를 저장에 집어넣으면 물이 들어가지, 동물세포 안으로. 이건 삼투. 삼 번 농도 기울기에 의하여 이산화탄소가 세포막을 통과하게 된 경우 단순확산이죠. 됐죠? 그 단순확산은 단백질의 도움을 받지 않고 인지질층을 통과한다. 인지질층을 통과하는 것은 극성 분자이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또는 산소가 극성이기 때문에, 미안, 미쳤어. 무극성. 무극성이기 때문에 인지질층을 쉽게 통과할 수 있다. 그러나 극성을 띠거나 전하를 띠는 애들은 인지질층을 쉽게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단백질을 필요로 한다. 이십일 번 세포막의 특성을 이용하여 물질을 이동시키는 방법 중 큰 물질, 큰, 어, 분자들을 한 번에 다량으로 수송할 수 있는 방법은 막으로 싸서 막과 융합해서 또는 막의 일부가 떨어져 나와서, 그럼 막의 일부가 떨어져 나온 게 떨어져 들어와서 이게 음세포작용이죠. 또는 식세포작용, 합해서, 어, 내포작용 또는, 어, 세포 내 섭취. 우리가 여, 여기 이십일 번의 답은 이 번인데 이 번이 없어도 만약에 세포의 배출이 있다 그러면 그것도 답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음. 이십이 번 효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묶은 것은 그랬는데, 기억, 효소는 고유의 삼 차원 구조로 인해서 기질과 특이적으로 반응한다. 그 기질과 결합하는 부위를 활성 부위, 액티브 사이트, 활성 부위라고 하죠. 그래서 기억 맞고. 자, 그런데 처음부터 기질과 활성 부위의 구조가 완벽하게 들어맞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대충 결합한다. 그럼 그 활성 부위의 구조가 바뀌면서 더 기질이 잘 결합하게 되죠. 이걸 유도